놀이방 매트 셀프 시공 후기입니다. 롤베이비, 알집, 아이워너, 티지오 매트를 비교합니다. 각 매트의 특징과 장단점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롤베이비 PVC 퍼즐매트 아이보리 16개, 23% 할인가로 아이들의 안전과 행복을 책임져요. 부드럽고 튼튼한 매트로 셀프 시공도 간편하게 152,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럽고 안전한 에코폼 퍼즐매트 오리지널. 아이를 위한 맘 편한 선택. 시쉘화이트 8개 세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 할인 혜택과 함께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알집 린넨 롤매트로 우리 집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셀프 시공으로 간편하게 설치하고 부드러운 린넨 그레이 컬러가 공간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이들의 안전한 놀이 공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 티지오 퍼즐 매트가 9,270원에 제공됩니다. 50 곱하기 50cm 크기에 3cm 두께로 층간소음 걱정 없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어요. 그레이 색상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1위입니다. 아이워너 피트니스 헬스 퍼즐 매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요가와 필라테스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에요. 41% 할인된 7,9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운동.